무슨 말이에요? 마음을 얻어냈잖아요. 그렇게 안 만들고 시작하면 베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째서 베리냐면요. 시, 그 하고 있는 사람이 힘들어 버려. 왜 지금 뭐 손님이 좀 많이 와야 되는데, 어머님들 아버님들 많이 와야 되는데 시작을 잘못 대충 시작했다가 하면 열 명 이렇게 와버리면 힘이 코가 빠지잖아요. 스스로 코가 빠지게 하면 안 돼요. 더 많이 막 돌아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오게끔 만들어 놓고 시작을 벌려놔야 거기 우리 성도들도 거기, 왜냐하면 도움을 주잖아요. 그날 오시라고 그랬으니까. 뭐 떡도 만들어주고 그럴 때 우와 이렇게 많이 오셨네. 누구부터가 힘을 나게 만드는 일이냐면 나부터예요. 어영부영하게 시작하려면 하지도 말아요. 왜 그러냐면 적게 와버리면 그 온 사람들도 실망해서 에이 별로 안 왔네. 에이 다음부터 안 와야겠네. 그런데요, 만에 하나 보세요. 이 자리가 지금 교회인데 막 이렇게 많이 와 있어요, 사람들이. 그러면 오메, 와 많이 왔네. 그러니까 본인도 힘을 얻지만은 온 사람도 힘을 얻어. 오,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출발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 놓으면요, 와, 거기 많이 오겠다. 목사님이 보통 열정이어야지. 그리고요, 여기 장로님 그 씨디 주신 거 하고 또 한번 대전에서 <clears throat> 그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거기 참석해 보니까 허원숙 목사님이 아주 잘하시더라고요. 처음에 할 때는 그분을 초청해서 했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경험이 없으니까. 일단은 모으는 데는 제가 성공했습니다. 왜냐하면 오십육 명이 참석했습니다. 별로 놀라지도 않아요. 오십육 명 별거 아닌 줄 알아요? 해봐. 되는가. 좀 놀랄 때도 좀 기분 좋게 놀래줘야. 오십육 명이 참석했습니다. 꼭 그때그때마다 시켜줘야만 해, 이게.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막 힘이 나가지고, 그 허원숙 목사님 와가지고, 아니, 첫 번째 이렇게 많이 왔다냐고 막. 그래서 자기도 놀래야. 그러면 이제 자기도 놀랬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앞에서 강사가 흥이 난다는 말이에요. 흥이 나면 없던 것도 나와. 그래, 안 그래요? 예, 보세요. 사람이 적으면 하려고 준비했던 것도 안 나와. 그래, 안 그래요? 여기는 하여튼 교회 부흥이 어렵지 않아? 이렇게 대답을 잘 흥겹게 안 해줘가지고. 그래요, 안 그래요? 어, 한 번씩 시키면 또 소리가 커져. 아, 그래가지고 제가요, 해서 지금 이제 결과를 얘기하려고요. 왜냐하면 열정을 제가 얘기 드렸고요. 결과를 먼저 딱 얘기해줘요. 왜냐하면 시간이 십 분밖에 안 남아서 쏟아버려요. 세상에 사십 분 주고 그래요. 한 시간 반은 줘야 제가 지금 구구절절 탁 나오는. 예.
어머니들, 아버님들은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시원시원한 걸 좋아합니다. 자신 없는 걸 싫어하셔. 가면 목소리를 높여야 돼요. 어머님, 아버님, 저희 왔습니다. 크고 그냥 말을 하더라도 크게 해요. 왜냐하면 귀가 어둡거든. 아니, 거반이 연세가 드시면 귀가 어두워집니다. 그래가지고 히비히비 하면은 그 사람으로 안 봐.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해야 해. 자신 있게. 그리고 제 보세요. 내가 아까도 바깥에서 얘기했지만 제 배 좀 보라고요. 옆으로 보여드릴까요? 배도 좀 나와야지 홀쭉해가지고 여기는 쏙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얼굴은 거무태태하고, 왜냐하면 살이 빠지면요 얼굴이 거무태태해집니다. 그래야 안 그래요? 예. 그래야 좀 통통해야 남들이 볼 때도 부흥 안 해도 부흥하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요 개척하면서요 더 밥을 잘 먹어. 이게 배를 살찌게 하려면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 저녁에 많이 처먹고 자면 돼. 아, 그리고 얼굴이 좀 붉으죽죽하고 이렇게 혈색이 돋고 그래야 저 교회는 개척했어도 저 교회는 부흥 잘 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사람이 오고 싶지. 내가 한번 모습 볼래요? 아이고, 교회 오세요. 그럼 오겠어요? 뭐냐고요? 아, 이거 지금 빈말이 아닙니다. 자신이 없는데 누가 와요? 내가 흰머리 목사님들한테 이 저한테 쫑코 먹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머리가 휘어가지고 강단에 서 있으면 제 양반 새로운 성도가 와가지고 앉아있다가 한번 와봤습니다. 제 양반 은퇴할 날이 얼마 안 남았대요. 교회 와? 교회 오냐고요? 지금 흰머리들은 빨리 염색해야 해요. 내가요 한 세 분을 염색을 시켜드렸어. 왜냐하면 사모가 그렇게 하라고도 안 온대야. 근데 내가 질러대버리거든요. 지금 흰머리를 어째서 그래? 아이고, 염색을 했더니 막 눈도 아프고 뭐도 아프고. 그러면은 흰머리가 지금 보기가 좋아서 그렇게 하시, 아니 그냥 염색해가지고 하면 막 머리가 아프다 그래요. 그러면 내가 한 가지 물어봅시다. 목회 성도 모으려고 목회해요? 안 오게 하려고 목회해요? 모으려고 목회해요. 그러면 그 흰머리 보고 오겠어? 은퇴가 얼마 안 남았는데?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만 막 질러대서 얘기하면 염색 다 오고 옵니다. 그래가지고 저기 전주에서 한 세 명 목사님이 다 염색했어요. 예, 빈말이지만은 모든 것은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달려있어요. 아니, 성도를 많이 모으려면 어떻게 해요? 많이 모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춰야 되잖아요. 그러죠? 설교도요, 기가 막히게 할 수 있도록요. 제 입 좀 보세요. 기가 막히게 할 것 같잖아요.
해가면서요. 그냥 자기들 거침없이 앉았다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왜? 목사님 앞에서 자기가 은혜 받아가지고 했으니까 다 모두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자신감이 필요하다. 지금 목회가 힘들어도요, 자신감을 세워야 합니다. 내가 자신감이 없는데 성도가 많이 오기를 바랍니까? 안 돼요. 저 보세요. 배도 나왔겠다. 남들한테 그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해요. 살쪄서 빨리 빼야 된다고 뭐 그러면 당뇨가 걸리고 혈압이 높아. 그건 신경 쓰지 마. 밥 줘가면서 얘기요. 밥도 안 주면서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나도 다 이유가 있어서 이 배 살찌는 거야. 막 그러면서 아주 아까 일 층에서 내가 그랬거든요. 왜? 내 모습을 보면 부흥할 것 같아. 자신 있게 얘기하지. 그죠? 그래서 이제 오잖아요. 보세요. 자, 박장대소 준비하면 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박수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딱 맞춰서 치는 거예요. 지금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박장대소 준비! 밥도 안, 안 드셨어요. 우리 할머니만 또 못해 다. 소리가요 막 천정을 뚫고 올라가야 돼. 박장대소 준비! 조금 낫네. 박수를 막 치면서요. 모든 어머니들이 그렇게 말해. 지금 제가 하는 그대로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밥을 대접하거든요. 밥 먹고 이제 <laughs> 앉아있으니까 졸리기도 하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 소리가 작잖아요. 바로 그 짚고 넘어가야 돼. 아니, 교회에서 밥까지 대접해드리는데 소리가 그거밖에 안 나와. 다음 주부터는 식사 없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 그래놓고 이제 말을 그렇게 건네놓고 박장대소 같이 하는 거예요. 박장대소 준비! 손을 올려, 손을 올려. 손을 올리고 여러분들은 박수를 막 사정없이 치면 이제 박수를 왜 치는지를 설명을 해야 돼. 그래서 다 해놓고 그 다음에 한번 쳐보세요. 시작! 박장대소는 소리를 크게 지르면서 박수를 세게 치는데 건강을 위해 시작! 아하하! 아하하! 손을 올려, 손을, 손을, 손을 올려, 이게 손. 아니, 누가 지금 끝이라고 그랬어요? 자, 시작! 아하! 자, 저 김정은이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김정은이 박수를 치는 걸 내가 보여드려요. 여러분 박수 한번 쳐봐. 시작! 아하! 자, 저는 끄집어내서 총살.
아니, 어머니들이 배꼽을 잡아. 제가 여기다가 김정은이 같이 박수치고, 여러분은 김정은이한테 박수치는 그 저기 장, 장군들 봤죠? 막 이렇게 치고, 자, 시작! 아! 지금 나한테 걸리면 죽는 거요? 안 쳐요? 어, 손도 이렇게 해요, 손도. <laughs> 아니, 손 이렇게 하라고. 그래가지고 장중을 휘어 잡아야 돼요. 휘어 잡아야 돼요. 그런데요, 제가 꼭 드리고 말, 말씀했어요. 나는 목사님 같이 재능이 없는데요. 지금 누구는 재능이 있어서 한대야? 한 영혼이라도 구원시키려고 생쇼를 하는 거지? 아, 아, 내 나이도 육십삼이요. 내가, 나도 지금 조금 두 살만 더 있으면 노인축에 들어가. 아니, 지금 이렇게 나이 먹고 머리도 희고 내가 주름이 없어서 그러지. 예? 이 목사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안 따라. 이봐, 입을, 입을 봐, 입을 봐. 이렇게 일부러 해. <laughs> 그러면 그 모습에 그냥 부모님들이, 어머님들이요, 배꼽을 잡아요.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 어떻게, 오 분밖에 안 남았네요. 원수 장로님. 왜 이렇게 시간을 적게 줘가지고 지금. 막 지금 장로님도 잡들이래요, 내가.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요, 장중을 휘어잡고, 그래놓고요, 이 한 시간 반 동안 오줌 쌀로 갈 시간이 없어요. 네, 너무 좋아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주물러주기로 해서 북쪽을 향하여 우양우 해가지고 앞사람 주물러, 세상에 누가 아들이 남편이 이렇게 주물러준 사람 있어요? 없어요. 다 그래. 얼마나 여기 교회 와가지고 행복합니까? 그러면 막 그게요, 말을 돋구어내야 됩니다. 말을 돋구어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침체하게 가만히 놔두면 안 되는 거예요. 발을, 말을 돋구어내서 여기 우리 주원교회 같이 이렇게 노인 행복학교가 청춘 행복학교를 우리는 바꿨거든요. 노인이라는 말은 왜 써붙이냐? 우리 저 바깥에다 프랑카드를 청춘 행복학교로 해놓으면 청년들이 다 와볼까 봐서 지금 거기다 노인이라고 써놨을 뿐이지, 여기 안에 들어오면 안에는 저기 피피티에다가요, 여기다가 청춘 행복학교라고 해요. 네. 지금 노인 소리 듣는 것도 지금 서러운데 노인 행복학교가 무슨 말입니까 지금? 난 안 돼! 그래, 그러면서 강력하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다 그래, 그래, 그래. 마음은 우리 청춘이죠. 그래, 안 그래요? 아니, 여기, 여기는, 하여튼, 대전에서 올 때는 잘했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좀 거시기, <laughs> 호응을 잘해줘야 돼. 맨마두면 거시기 해요. 노인들 생각 안 나는 거 흉내를 내는 거예요. 거시기. 그래가지고 장중을 한 시간 반 동안 휘어잡는 거예요. 그리고요, 막 저도요 뛰어다니면서 이거 보세요. 왜냐면 어머니들 아버지들 운동 안 하거든요. 그잖아요. 여기서 살짝 땀을 빼줘야 돼. 예? 여기서 주물러주고요. 다 일어서 그래갖고 통로로 나오시라고 해가지고 뛰어! 그러면 야! 하라고 그래. 한번 해봐요. 앉아서 그냥 뛰어! 하여튼 여기는 이 동네가 좀 소리가 작아. 한바탕 해야 뭔 소리가 나오지. 뛰어! 꼭 이렇게 문제가 된다니까 이게. 왜냐면 뭐라고 하면 좀 소리가 높아지고 그러면 다 잊어버리고 있어 또. 넉넉. 그래가지고 뛰어 가해놓고 제가 하나 둘 그럼 여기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돼지. 어? 왜냐면 뛸 때요 그냥 하나 둘 그것만 하고 있으면 예, 좀 지루해져요. 그러니까 돼지 그러면 꿀꿀 참새 째째 이걸 오리 그래놓고 중간에 느닷없이 통닭 그려버려. 그러면 느닷없이 그럼 통닭이 따라 나와 막 통닭 그럴 때 그거 잡아서 이제 저 아파트 한 채 나오, 가지고 나오셔요. <laughs> 자기 아파트 가지고 나오라 그래. 그럼 또 웃으면서 이제 그러는데요. 그렇게 재미나게 한 시간 반을 해요. 그리고 갈 때 우리 여기 원수장은 또 저렴하게 주신 된장, 간장, 뭐 세안기 이런 거 가지고 그때그때 에, 드려요. 그래요. 기가 막히게. 그래가지고 늘 목사, 저기 목사가요. 어머니들 오시면, 예. 어머니들 오시면요. 진짜 우리 어머니처럼 내가 맞이해요. 예? 어떻게 맞이하냐? 우리 어머니 오셨네. 우리 어머니 오셨. 아, 이거 세상에. 어떻게 여기까지 걸어오셨대요. 그러면서 도닥거리면서요. 하나하나 다 해드렸습니다. 모두 다요. 진심으로요. 진심으로 해드렸다. 그러면 어머니들은 진심을 알아요. 아, 우리는 진심을 알아. 이제 에, 아무리 좋은 것도 결과를 들어야만 여러분이 자극이 돼요. 제가 작년 삼월부터 시작해서 에, 금년 지금 오월일 끝나가지요. 예, 약 일 년 이 개월 정도 했고 에, 틈새를 노리니라고요. 경로 대학들은 다 방학 때 쉽니다. 그래서 저는 방학 때 안 쉬어버렸어요. 그분들이 갈 데가 없잖아요. 눈이 많이 올 때나 너무 더울 때는 그때는 다 문자를 돌려요. 아니면 문자를 잘 못 확인 못하는 사람은 전화를 해드려요. 그래서 어, 그 오시지 않도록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 일 년 이 개월 동안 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처음에는 삼십 몇 명으로 시작했다가 오십 몇 명 시작하고 칠십 몇 명 시작하고 백이십 명이 오는 거예요. 이야, 이거 여러분들 그 소리 들으면 그냥 기분 좋지요? 네. 근데요, 대답 그렇게 쉽게 하지 마시오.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안 되는 건 되게 하라. 어떻게 해요? 목사가 열정 안 쏟으면 누구도 안 합니다. 저는요, 늘 저 가방 들고 차를 타고요. 왜냐하면 걸어가면 가까운 경로당에 시간이 걸리니까 저다 넣고 또 여유분 가지고 가서 다 인사드리고 만져드리고요. 반드시 일주일에 한두 번을 가서 찾아가 뵙고 와요. 그러니까요, 그 말이 다른 제일 듣고 싶은 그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누가 전도를 와도 한 번 삐시 왔다가 그냥 안 오는데, 저렇게 목사님 같이 주기적으로 변치 않고 계속 건빵 가지고, 그래서 건빵 목사님 너무 반가워요. 하, 이거 쉽지 않습니다. 예? 열정도 안 쏴, 안 쏟아보고 안 된다고요? 예? 내가 뻔히요. 안 된다는 사람들. 죽을 각오를 하면 못 오겠어요? 예? 그렇게도 안 하고 안 된다고 하죠. 그래가지고요, 그때부터 시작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너무 잘하니까 나 이거 기가 막힌 얘기 들었습니다. 다른 교회를 다니는 분도요, 목사님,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해주는 목사님이 아닌데요. 나 이고, 이 교회 와서 뼈를 묻고 싶어요. 나 죽으면요, 나 장례를 치러줄 수 있나요? 양남이 어머니가 오셨어요. 근데요, 모든 어머니들이 그래. 지금요, 열두 명이 우리 교회에 등록했습니다. 지난 사월 일일 날 부활주일 날 일곱 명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 지금 와야겠다고 예약을 한 인원이 이십 명이 또 추가로 있습니다. 우리는 예약을 받아요. 예, 미리 오면 안 돼요. 예약 순서대로 받아요. 그런데요, 오십에 이제 그 다음부터 주일날부터는 목사가 저는 나중에 먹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일이 어머니들 가가지고요, 어머니 맛있어요. 잘 잡수세요. 집에서 자주 못 잡수시잖아요. 그러면서 다 일일이 그 밥상에 가서요, 머물러서 이 얘기를 나눠드려요. 그러면 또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목사님 먼저 드셔. 아, 목사님 먼저 드시라는 게 우리는 잘 알아서 처먹을 텐게. 아, 그런 게요, 이 열정을 쏟았더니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른 교회를 전전한 어머니 한 분이 우리 교회에 다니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다녀오더니 오더니 이제 계속 우리 교회를 나와요. 몸도 좀 불편하시고 팔십팔 세에 금년에 팔십칠 세에 오셨어요. 그분이 세상에 목사님 이렇게 하실 수 있냐고. 내가 옛날에 남원 케이비에스 불났을 때도요. 그러니까 케이비에스란다. 씨비에스 불났을 때도 오천만 원 헌금도 하시고 그것이 돈인가 어딘가를 팔아가지고 삼억인가 나왔는데 그 자기가 조금 남겨놓고 나머지를 개척교회를 천만 원씩 나눠준 어머니가 계시더라고요. 그 어머니가 저 열정을 보시더니 한 번은 은행에 가지요. 그래서 은행에 돈 저기 찾으러 가야 되는데 몸이 불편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 별도로 그 국민은행인데 별도로 이렇게 좀 로얄 손님들은 따로 이렇게 접대하는 데가 있더만요. 거기 가서 어머니가 돈이 많은가비요. 왜냐하면 로얄 그 자리에 가서 하고 있어. 그래 거기서 알아서 다 이제 말하면, 왜냐하면 글씨도 잘 못 쓰니까. 그랬더니 거기다 써가지고 여기 천만 원만 빼갖고 우리 목사님 줘. 어, 그러고 천만 원이 와버리더라고요. 예? 돈만 많이 오면 할렐루야. 더 중요한 일이 있어. 아, 이제 초청을 했는데 막 구름대와 같이 모이니까 밥 먹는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식당을 저 뒤편으로 좀 여유 공간이 있어. 그거 늘리야겠다고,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늘리겠다고 또 우리가 이제 많이 오시니까 식사를 할 공간이 부족하니까 늘리겠습니다. 어떻게 광고도 하고 그랬더니.